진상에 대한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?
진상?
어, 기대된다.
아, 와우. 할 말 많죠. 너무 많은데 아무튼 딱 얘기를 해줘. 어떤 진상?
일단은 일단 일반적인 바텐더들은 일반적으로
음,
일단 바 자체가 칵테일이랑 술을 판매하는 곳이잖아요.
그죠?
그럼 당연히 취객분들도 많을 테고, 예.
많죠.
바텐더들은 취객을 보통 어떤 식으로 상대를 하나요? 그리고 어떻게 해결을 하나요?
아, 보통 바텐더들은 잘 워낙 다양한 케이스가 있으니까 뭐 선배 이야기만 하더라도 뭐 같이 뭐 이러면 안 되지만 같이 뭐 유리잔 깨면서 싸우는 선배도 있었고
음,
어,
또 어떤 뭐 후배분은 손님한테 맞아가면서 하지만 서비스를 위해 죄송합니다.
음,
그랬었던 케이스도 있었기 때문에 뭐 순전히 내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취객을 애써 상대하려고 하지 않아요.
음,
예를 들어서 내가 말을 해서 말이 통하는 상대면 아 이제 뭐 그만 가셔야겠어요 라고 하고 정중하게 요청을 하지만 내가 말을 해도 이 사람이 못 알아들을 정도로 취했다.
음.
그럼 나는 굳이 내가 애쓰지 않아요.
방금 처먹, <laughs> 방금 처먹이라고.
어?
<laughs> 뭐더라, 처먹.
아, 예.
살짝 발끈하신 것 같은데.
아, 아니. 못 알아쳐먹으면 굳이 내가 내 스스로 시간을 뺏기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뭐 경찰을 부르던가 아니면 뭐 이 사람이 인사불성이 돼서 못 움직인다.
음,
그럼 이제 119를 부르던가 그런 식으로 해결을 하죠.
음.
음,
뭐 지금은 혼자 있으니까 아무래도.
그쵸.
그러면은 지금 이 바밤바를 영업을 하시면서
예.
꽤 되셨죠? 하신지?
8년 넘었죠?
어, 그, 그럼 그 8년 동안
예. 이 자리에서 8년. 음.
희대의 술또라이.
네,
술또라이.
최악의 진상 손님
최악 한 명을 꽂아야 되는 거야? 너무 많은데.
3?
아, 최악이 너무 많아요?
탑 3? 탑 3?
탑 3?
너무 많죠. 그러니까 종류별로 좀 달라요.
음.
첫 번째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먹튀.
음.
아,
예.
아,
아,
작정을 하고 온 먹튀들이 난 너무 이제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너무 마음에 이게 너무 싫은데 그런 사람들 그 한 3명 있었어요.
어떻게 먹지?
여지까지 8년간 장사를 하면서 첫 번째로 가장 탑이 와가지고 한 20만 원 정도 되는 위스키를 한 병 주문을 하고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뭐 되게 조용조용 정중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좀 허세도 많고 야씨 뭐 내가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위스키를 막 마시다가
음,
이제 담배를 피우겠다고 아니면은 전화를 하겠다고 나가요. 근데 외투랑 지갑은 놓고 나갔어.
그러면 뭐 의심 안 하고.
그러면 의심을 안 하겠는데 그날따라 내가 기분이 이상한 거야.
음.
이 사람을 보는데 아무래도 오래 사람을 상대해서 그런 거겠지만 그래서 일단 뛰쳐나갔어요. 그 사람을 따라.
음,
근데 아니나 다를까? 요 앞에서 담배를 피거나 전화를 하는 게 아니라 어딘가로 걸어가고 있어. 그래서 내가 바로 전화로 가게에 전화를 해서 그때 뭐 다른 직원이랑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직원한테 지갑 확인해봐 했는데 빈 지갑이야.
음, 빈지가. 와,
아,
외투에도 아무것도 없어.
와,
그래서 나는 그 사람을 계속 추적을 하다가 빈 지갑이라는 사실을 알고 이제 그 사람한테 가서 손님 결제 안 하셨습니다 라고 했더니 이제 욕설과 함께 빠른 걸음으로 계속 자기 my way 막 가더라고.
음,
아,
그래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해서 그 사람을 히치하이킹 했죠. <laughs> 경찰 잡았는데 결론은 이거는 뭐 업주분들에게도 이야기하고 싶은 이야기지만 돈을 그 자리에서 결제를 못 받으면 아무 소용 없어요.
그래도, 아, 그래요?
각서를 받건 뭐라건 나 경찰서 가서 그 사람이 각서 쓰고 언제까지 돈 주겠습니다. 못 받았거든요.
아, 진짜요?
아,
못 받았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뭐 민사로 걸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예.
아, 너무,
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그 사람한테 그 자리에서 받아야 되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.
음,
그 사람이 넘버원.
아,
가장
음.
그렇게,
진상 중에서 돈 안 먹튀한 케이스 중에서 넘버원.
무전취식.
무전취식 중에서 넘버원인 거고, 뭐 술 취해가지고 막 누워서 토하고 뭐 엄청 많죠. 막.
여기서 토하는.
아, 뭐 여기서도 토하고, 그러니까 어떤 적이 있었냐면 또 남자 둘 여자 한 분 이렇게 오셨었는데 남자 한 분이 인사불성이 돼가지고 이 자리에 그냥 쓰러진 거예요, 여기서.
와,
근데 내 나머지 두 명의 일행이 있으니까 아, 이제 데리고 가셔야겠다 했는데 쓰러진 남자를 이제 멀쩡해 보이는 남자가 이제 막 이렇게 세우려고 막 노력을 했는데 쓰러져 있는 남자가 그 자리에서 토를 한 거야. 이렇게 와 했는데 일으켜 주려고 했던 남자가 그걸 보고 토하는 거야, 같이.
아,
<laughs> 이렇게 쌍토 이렇게 빡 해가지고 뭐
아,
무지개.
그런 경우가 있었지.
와.
여자는 런 해야겠다.
그러니까
<laughs> 여자 런.
아, 여자분은 계속 사과했어.
아,
그래서 어떻게 그거를.
너무 죄송하다고, 너무 죄송하다고 토 같이 치워주고 막 그렇게 하셨는데 그런 토하, 지금 여기는 그나마 가게 분위기도 그렇고 좀 사람들이 그나마 토하는 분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.
음,
예전에는 뭐 이렇게 앞뒤로 토하는 분들도 많이 봤고 동시에.
어, 세상에.
아.
구독과 좋아요
눌러주세요. <laughs> 아, 징그러워.